오늘은 이제 산상수훈 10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제 산상수훈을 통해서 은혜를 붙잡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는 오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아마 산상수훈 중에 가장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신다. 찾으라 그러면 찾아낸다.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린다. 그래서 구하고 열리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그 말씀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찾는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 같지만, 오늘의 본문의 결론이 어떻게 나죠? 결론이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게 결론이에요. 자, 결론이 이렇게 나면 구하라, 찾는다 이런 내용은 아닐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까지 기복적인 그런 말씀들, 기복적인 설교들이 이 본문에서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악한 자도 자녀에게 좋은 걸 주는데 우리가 나쁜 걸 받겠냐 하면서 막 이렇게 말씀을 전해왔지만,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주님께서 산에서 백성들을 향하여 얼굴을 보면서 설교하실 때에 주님의 마음은 그런 마음과 그런 뜻이 아니었을 거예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이 말만 딱 들으면 이제 우리나라 속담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데요. 자, 마태복음 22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22장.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0절. 34절부터 40절. 예, 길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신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10계명을 바라볼 때 1계명부터 4계명까지 어떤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 만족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만족하라. 다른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라. 그리고 10계명 중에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의 것을 탐하지도 말고 다른 것을 생각하지도 말고 만족하게 하신 하나님, 너를 만족하게 하신 하나님으로 충분하다. 그러니까 다른 것은 탐하지 마라. 다른 것은 신경 쓰지 마라. 그리고 사람 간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의 모습, 기도의 방향, 기도의 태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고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의 가치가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의 행하심이 이 땅에 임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A, B, C 이것을 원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채워주시고 그것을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기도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거죠. 지금 저희 이제 산모들이 좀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 그렇죠. 감사하게도. 그래서 특별히 우리 교육자들 사모님들이 지금 배 안에 새 생명들을 이렇게 하고 있어서 우리 방효 목사님 그 사모님은 이제 곧 한꺼번에 둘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 김성찬 전사님 사모님도 지금 이제 생명을 이제 잉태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우리가 임신하면은 임신했다고 막 좋아하지만 좀 있으면 입덧하고 입덧한다고 고생하지만 나중에 이제 진짜 막 배가 부르면 또 고생해가지고 애를 낳으면 애를 낳으면 애를 이제 처음에 애 낳으면 이제 라이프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어지면서 그 아이가 이제 성장하면서 뱃속에 있을 때가 편했다 그러고 누워 있을 때가 편했다 그러고 하여간 계속 불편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애가 이제 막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하지 마라, 만지지 마라, 이런 게 많아요. 만지지 마, 하지 마, 만져라, 뛰어내려라, 뭐 이런 건 거의 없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맨 처음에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은 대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게 너가 필요 없어 이런 것들이 많겠죠. 그러면 이제 기도도 계속 성장하고 성숙할 때 하나님의 뜻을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원하고 하나님을 붙잡게 되면 그 기도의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는 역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있겠죠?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구하라. 무엇을 구하는가? 찾으라. 무엇을 찾는가? 문을 두드리라. 무슨 문을 두드리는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우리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식하지 않고 거칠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이 말씀을 배웠습니다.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다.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가 행하는 대로 너가 받는다 라는 그 부분을 우리가 지난주에도 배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너희가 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가치로 통해서 이 땅에서 어떻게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 기도가 나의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말하면 하나님이 들어주면 누가 하나님이고 누가 주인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말하면 들어야 되면 누가 주인입니까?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간구하고 갈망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를 만들어낼 능력이 없습니다. 내 안에 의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의를 추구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기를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내 소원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임재를 찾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찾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대로 구하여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그런 기복적인 신앙과는 너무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 사실 뭐든지 하나님 앞에 다 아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으로 내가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인지 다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임재가 이 땅에 나타나기를 간구하고 갈망하는 것. 여러분, 그 갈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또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7장. 요한복음 17장.
요한복음 17장 17절부터 23절까지. 요한복음 17장 17절부터 23절. 자, 읽어요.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내 안에 있는 것, 아버지 안에 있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에요. 세상 안에 거하면서 내 마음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세상에 알리는 것, 하나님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는 것, 하나님의 임재를 세상에 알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어요. 자, 요한복음 15장 7절 똑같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자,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그런데 전제가 뭐죠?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하나님 중심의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바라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 바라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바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든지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무엇이 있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무엇이 이루어져서 기뻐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리처드 글로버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어린 아이는 어머니가 눈에 보이는 가까운 곳에 있으면 구하고, 어머니가 가까이 있지도 않고 눈에 보이지 않으면 찾고, 어머니가 방 안에 있어서 접근하기 어려우면 방을 두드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임하는데 내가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임하는데 하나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원하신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가정과 산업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특별한 일입니다. 자, 골로새서를 한번 찾아보실까요? 골로새서 1장. 골로새서 1장 18절부터 23절. 골로새서 1장 18절부터 23절. 자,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그랬습니다. 자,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통해서 십자가의 놀라운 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원하신 게 있습니다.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 다시 한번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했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거룩을 향하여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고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자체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을 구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예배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앞에 동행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무엇을 하냐? 남에게 대접하라. 남에게 대접하라. 물질로 대접하라. 시간으로 대접하라. 커피 한 잔 사라. 예? 마음으로 대접하라. 또 은혜로 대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전도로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터지고 전도에 대하여 너무 우리가 태만해졌는데 전도해야 합니다. 남에게 어떤 것이 가장 큰 대접일까요? 말씀이요. 교회로 함께 모시고 나오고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전도한 지체가 있다면 계속해서 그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책임져주고 노력하는 것. 남을 위하여 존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가지의 것들을 무엇에 쓰라? 남에게 쓰라는 거예요. 남에게 쓰라, 이웃을 향해 쓰라, 이웃을 섬겨라, 이웃을 대접하라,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내가 아프잖아요? 그럼 아무도 몰라, 내가 얼마나 아픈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남이 아플 때 그 사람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러나 그를 사랑하고 더 섬겨라. 우리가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애쓰라. 그러니까 너의 몸을 사랑하는 것만큼, 네 몸을 네가 아끼는 것만큼 사랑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바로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우리는 남을 대접하고 남을 세워가고 찾아가고 섬기고 밥을 한 끼 사고 또 커피도 한 잔 사고 그리고 말씀을 전하고 세우고 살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말씀을 그냥 구하라 하면 찾는다, 열심히 기도해라, 네 마음대로 열심히 기도해, 그러면 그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야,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 거하라. 하나님 안에 구하라. 하나님을 구하라. 하나님을 찾아라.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악한 자들도 자신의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내가 너에게 가장 좋은 걸 줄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풍요로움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얼마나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보면 우리가 굉장히 큰 부자라요. 오늘 세끼 먹을 수 있고 내일 세끼 먹을 수 있고 이거 굉장히 부자인데 상위 한 20% 안에 들 건데요. 그러면 여러분 다녔던 학교에서도 상위 20%를 못 들어갔을 텐데 전 세계에 그 정도 부자인데 못 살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고민해야 되겠죠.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있죠. 아, 내가 이만큼만 주시면 하겠다. 그건 다 안 돼. 그건 다 외식이에요. 다 거칠해요. 다 쇼예요. 하나님이 지금 주신 것, 그것으로 남을 대접하는 거예요. 섬기고, 예. 밥도 좀 사고, 예. 커피도 좀 사고, 사는 거 기뻐하고, 예. 보면요, 사는 거 기뻐하시는 분들은 항상 사고요. 얻어먹는 거 기뻐하시는 분들은 항상 얻어먹어요. 예. 그런데 얻어먹는 것보다 사는 게 좋다. 예. 애쓰고. 그리고 전도자들은 무조건 우리가 섬겨야 전도의 열매가 일어나는 거죠. 남을 섬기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서 남을 살리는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서 남을 살린다. 이 말씀의 결론이에요. 말씀의 결론. 자, 한 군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빌립보서 3장. 자, 골로새서에서 앞으로 가야 되죠. 예, 뒤로 가시는 분들은 절대 못 찾아요. 앞으로 가서 바로 앞에 있어요. 빌립보서 3장 7절. 여러분 주일날 여러분들이 성경 찾는 걸 보면 제가 여러분들이 통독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다 보입니다. 예, <laughs> 열심히 찾으세요. 자, 3장 7절부터 12절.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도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나 가장 유익하고 고상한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로 이 땅에 살아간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는 거라는 거죠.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는 너무나 강력하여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면 안 된다. 기도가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면 세상이 마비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이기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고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은 너무나 욕심내지 않아서 오늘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이 내 눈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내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전도에 힘쓰십시다. 우리 남을 대접하는데 가장 큰 대접은 무엇일까요? 복음 선포입니다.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갈급한 예배의 자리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용기를 주고 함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코로나는 너무 난리여서 우리는 오늘 경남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지만 라이트하우스 서울 숲은 오늘부터 예배 못 드립니다. 비대면이에요. 참 어려워요. 이거 이번에는 좀 끝날 줄 알았는데, 예, 뭐 백신도 맞는다 그러고 뭐 한다 그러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되니까 인간은 연약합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세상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하지 말고 하나님을 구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